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토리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디지몬 링크스를 하며 나날을 즐기고 있는데요. 방송은 거의 중요한 내용이나 아니면 특별한 일 아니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역시 그 점은 좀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네요. <laughs> 뭐 제가 돌아왔다는 것은 오늘은 또 특별한 이벤트가 많이 있고 또 여러분에게 보, 새, 보여드릴 새로운 디지몬을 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벤트 공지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중요 이벤트 공지는 이겁니다. 네, 오늘을 기점으로 디지몬 링크스가 일본에서 새로운 광고를 이렇게 내서 그거를 기념으로 궁극체인 워그레이몬과 메탈 가루몬 그리고 디지스톤 백 개를 선물해드립니다. 네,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가, 빨리 접속하셔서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뭐 그렇게 빨리 안 받으셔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확실히 기간이 팔월 일일에서 팔월 말까지니까 접속만 하시면 무조건 받을 수 있으니까 접속을 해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벤트는 강림러쉬입니다. 네, 이번 디지몬 링크스는 가끔씩 이렇게 특별한 궁극체 디지몬을 선별해서 그 이벤트 던전을 여는데 그것이 강림러쉬인데요. 이번 강림러쉬의 베스트 라인업은 워그레이몬, 메탈 가루르몬, 그리고 듀크몬, 오메가몬입니다. 강림러쉬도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선 이 이벤트 던전에 들어가셔서 여기 클리어하시면 여기 이 궁극체들을 만들 수 있는 레전드 데이터를 이 교환 데이터로 교환을 해드리고요. 또 던전을 도시다가 운이 좋으시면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베스트 라인업인 이 네, 이 네 마리의 디지몬 중 하나가 등장했을 때 그 디지몬을 쓰러뜨리면 그 디지몬의 레전드 데이터가 자동으로 드롭됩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지가 엑스트라 스테이지가 있기 때문에 나 거기에서 또 엑스트라 스테이지 클리어하시면 또 교환 데이터가 무조건 드랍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또 이렇게 레전드 데이터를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엑스트라 스테이지와 아까 얘기했던 여기 베스트 라인업의 디지몬들이 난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세 번째 이벤트는 염황의 폭주. 디지몬 링크스의 설정상 모든 것의 원흉이자 라스보스인 볼케닉 드라몬이 이번에 돌아왔습니다. 볼케닉 드라몬 같은 경우는 레이드식의 디지몬이고요. 처음 등장했을 시에는 그냥 레이드식으로만 잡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볼케닉 드라몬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볼케닉 드라몬을 이렇게 이 이벤트를 클리어하신 볼케닉 드라몬의 성장기를 주는데요. 그 성장기를 를 끝까지 이렇게 육성하셔서 볼케닉 드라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메인 이벤트, 오늘의 메인은 이제부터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강림러쉬의 그 베스트 라인업의 디지몬들, 워그레이몬, 메탈 가루르몬, 듀크몬, 오메가몬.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그 라인업의 디지몬 중에서 하나를 만듭니다. 그건 바로 오메가몬입니다. 후! 네, 오메가몬. 오메가몬입니다. 중에서 두 번 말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 이, 이번 이벤트를 기점으로 오메가몬 레조네이터를 일곱 개 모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메가몬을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 일단 오메가몬을 바로 일단 만들러 일단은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은 오메가몬을 만들기 전에 일단 얘기해 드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메가몬은 원작의 경우 워그레이몬과 메탈 가루르몬이 조그레스 진화 또는 합체를 해서 탄생한 궁극체 디지몬인데요. 원작에서는 디지몬 어드벤처 극장판 우리들의 워게임에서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제로투에서도 등장을 했었고, 현재 지금 열심히 극장 상영 중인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에서도 이렇게 등장을 했었죠. 그만큼 중요한 디지몬이고, 그리고 디지몬 세계관 설정상 로열나이츠의 리더이자 자신의 신념을 무조건 믿으면서 앞으로 나가는 듬직한 디지몬입니다. 근데 자, 그 신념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서 좀 악당이 되는 경우도 좀 몇 번 있어가지고, 세이버즈 같은 경우. 네. 그리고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오메가몬의 설정을 얘기해드렸고요. 오메가몬 같, 여기서 오메가몬 같은 경우는 이 둘 디지몬을 한꺼번에 쓰는 게 아니라 여기 두 디지몬 중 하나를 이용해서 오메가몬을 진화를 합니다. 네.
오메가몬 같은 경우에는 워그레이몬을 이용했을 시에 메인 스킬이 그레이소드로 설정이 되고, 메탈 가루르몬 했을 경우에는 가루캐논으로 메인 스킬이 설정이 됩니다. 즉 어떤 둘 중 어떤 걸 사용할지에 따라서 메인 스킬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취향의, 그러니까 자기 취향으로 워그레이몬을 오메가몬으로 하고 싶으면 오메가몬을 해도 돼요. 네. 저는 오늘 오메가몬을 워그레이몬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워그레이몬으로 진행하는 거 좋아서. 네. 아무튼 워그레이몬을 이용해서 오늘 오메가몬을 만들겠습니다. 네. 재료는 모두 모아졌어요. 자, 드디어 오메가몬을 만듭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워그레이몬 조그레스 진화! 어디선가 달려온 메탈 가루르몬 합체! 똥! 오메가몬! 오, 여러분, 오메가몬입니다. 제가 드디어 해냈어요. 어, 빨리 스샷을 스샷을! 움직임이 와요, 움직이 좀 봐봐. 네, 스샷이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성공! 오메가몬! 크, 멋있네요. 로열나이츠 수장이자 용기와 우정의 문장을 이어받은 궁극체 디지몬. 어, 진짜 저는 디지몬 시리즈 중에서 오메가몬이 제일 좋습니다. 네. 우선은 스펙으로 보시면 이렇게 일단 기본 이렇게 스펙이 있고, 리더 스킬은 없고, 아까 얘기했던 고정기는 그레이소드, 서브 스킬은 나이트메어 쓰리고, 기본에 오, 워그레이몬이 끼고 있던 칩 그대로 계승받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몬을 바로 만렙 찍고 싶은데 애석하게도 맥스 고기가 없는 탓에 그냥 고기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맥스 고기 먹이고 싶은데. 자, 일단 먹이겠습니다. 이십구 렙까지 올라가네요.
캬, 멋있습니다. 오메가몬. 자, 그러면 바로 오메가몬의 성능을 테스트하기에 모험을 떠나볼까요? 지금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염황의 폭주와 그리고 강림러쉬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이 둘은 근데 솔직하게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갈 순 없고 티켓 퀘스트 이벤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태미너도 적고, 아예 스태미너가 아예 안 되기 때문에 아유, 음. 자, 그럼 바이킹몬의 티켓 퀘스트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더는 이 로열나이츠를 만들었으니까 또 로열나이츠의 팀으로 가야겠죠? 또 이번에는 로열나이, 일단은 지금은 레벨이 높은 로열나이츠인 제스몬이랑, 아, 오메가몬이 설정돼 있구나. 있다. 그리고 알파몬을 껴서 네, 삼 로열나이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이키몬이 등, 바이킹몬 등장. 자, 오토를 끄고 제가 직접 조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제스몬이 철검성패를 쓰고 오메가몬의 그레이 소드! 우와! 어, 모션은 진짜 멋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그래도 아직은 막 만든 공체라 그렇게 성능은 좋진 않네요. 아쉽다. 맥스고기 찍으면 또 성능 올라갈라나? 자, 이때부터는 평타를 날려두도록 합시다. 오, 멋있어, 멋있어. 되도록 오메가몬이 막타를 가져갈 수 있게 노력해야겠네요. 그레이 소드! 아, 미스. 아, 애매하네. 역시 갓 만든 궁극체는 너무 힘들어.
라이즈 오브 솔로 좀 딜을 줄여볼까요? 오케이. 나름대로 줄였습니다. 한 번 더! 어리야! 오, 좋아. 이 상태로 간다면, 아, 근데 힘들겠다. 아, 역시 이번 막타는 제스몬이, 아, 아쉽네. <laughs> 아, 오메가몬 기껏 만들었는데 막타를 못 챙기다니. 뭐 어쩔 수 없죠. 스펙 차이가 딸리는 걸. 친밀도 상승하고, 음, 알파몬도. 음, 보통 같으면 여기서 동영상을 종료하고 싶지만 역시 오메가몬의 승리컷이 보고 싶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통상 퀘스트를 다녀오도록 합시다. 여기 맨 끝자락에 있는 이 부분, 여기로 한번 가도록 합시다. 리더를 오메가몬으로, 오게, 오메가몬으로 바꾸죠. 그럼 오메가몬이 선공으로 때릴 수 있을 거야. 하하. 삼 로열나이츠가 강림했다. 아, 제스몬이 일이냐. 그레이소드! 역시 노멀 스테이지 가면 이 딜을 발휘하는구만. 역시 갓이야 갓. 개굴몬을 조금만 때려봅시다. 목적은 로, 목적은 오메가몬의 승리컷. 오로지 목적은 오메가몬의 승리컷. 조금만 더 참아봅시다. 오메가몬의 승리컷을 참 얻기 위해서는 위험을 무릅쓰고 해야 돼요. 왕개구문은 그냥 처리해 줍시다. 자, 그레이 소드! 그렇지. 오메가몬의 승리컷! 캬, 멋있습니다. 역시 로열나이츠의 수장. 리더답다, 리더다워. 레벨업! 레, 승리컷도 챙기고 레벨업도 하고 일석이조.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오늘은 오메가몬을 만들어 봤습니다. 드디어 만들었네요. 링크스를 할 때부터 이걸 얘를 만들고 싶었는데 진짜 이제야 만들게 되네. <laughs> 뭐 오메가몬도 만들고 승리컷도 챙겼으니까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제발 제발 영상 찍을 때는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네, 그럼 이상으로 BJ토리의 오메가몬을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